네, 안녕하세요. 보성님 반갑습니다. 어, 지금 관사 쪽 그리고 지시 형용사 쪽 질문을 하셨는데 뭐 질문하신 거 하나하나 한번 따져볼게요. 일단은 그 명사 있잖아요. boy가 지금 여기 명사죠. 명사 앞에는 한정사라는 게 하나밖에 쓰일 수가 없어요. 자, 한정사라는 건 뭐냐면 이 명사를 한정해주는 말. 예를 들면 자, boy 앞에 boy라는 명사 앞에 a가 붙었어요. 그럼 한 명의 소년 이렇게 된 거죠. 어, 한 명이라고 지금 제한하고 있어요. 또 the boy 하면은 그 소년이죠. 지정하고 있는 그 소년. 또 예를 들면 어, 그 펜은 나의 펜이야. My pen. 그러면 펜 하면은 모든 펜을 말하다가 my pen 하면 나의 펜 이렇게 딱 한정되죠. 그래서 요런 것들, 또 방금 질문하신 this pen, 펜이 많을 텐데 이 펜 하고 한정되고 있는 거죠. 이렇게 이런 관사나 소유격 그리고 지시 형용사, 지시하고 있다. This, 이, 이 펜, that pen, 저 펜 이런 거. 요, 요런 것들을 명사를 한정해 준다라 그래서 한정사라 그래요. 그러면 한정사는요. 한정사는 명사 하나에 하나씩 밖에 못 붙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질문하신 것 중에서 this a boy 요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쵸? 어. 그리고 또 this boy 이렇게 쓰면 뭐 this boy는 이 소년이고 그 다음에 a boy는 소년 한 명이라고 그냥 아예 뜻이 다른 거죠. 뭐 대신할 수 대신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. 다른 뜻이니까. 그쵸? 어. 예를 들어 그냥 어떤 아들이 있다. 그냥 son 이렇게 있어. 아들이란 단어랑 my son 이건 다른 말이잖아요. 의미가 다른 거예요. 근데 문법적으로 이 this a boy는 문법적으로 완전 틀려요. 그 다음에 these boys는 예, 얘도 문법적으로 완전 틀려요. 왜냐면 this가 단수잖아요. 그러면 boy 이렇게 단수로 들어가야 되고 these 이렇게 복수면 boys 이렇게 복수로 맞춰줘야 돼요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줄에서 질문하신 요 두 개는 문법적으로 틀리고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건 this boy, 이 소년, a boy, 소년 한 명, boys, 소년들, the boy, 그 소년. 이거는 뜻이 다 다른 거예요. 대신하고 이럴 수는 없는 거죠. 음. 자, 그러면 궁금증 풀리셨나요? 다음에 또 질문해 주시고, 바이바이.